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저렴하지만 아주 강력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주 귀여운 뽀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제 옆에 보이는 시트로엥의 칵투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좀 아시는 분들은 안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아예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느낌 내면서 신형 모델 갖고 싶고, 그치만 가격은 싸게 갖고 가고 싶으신 분, 딱 그분한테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내용부터 설명드리면요. 시트로엥의 씨포 칵투스 일 점 오 블루 에이치디아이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 일월 등록됐고 십구 년형 모델입니다. 십구 년식부터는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걸치면서 디자인 변경과 그리고 미션이 변경이 되는데요. 요 전 모델 같은 경우는 세미오토예요. 말 그대로 파킹이 없어요. 중립에 놓고 사이드를 올려야지만 그게 파킹이지만 요 차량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걸치면서 기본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 미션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차주분께서는 여성 오너셨어요. 깔끔하게 아주 잘 타셨고요. 연비가 극강인데요. 요 차량 공인연비가 십오예요. 고속 연비는 이십이 거뜬히 넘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 굉장히 짧습니다. 삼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완전 무사고의 누유도 전혀 없고요. 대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를 출고할 때 대여 용도, 렌트로 이용을 했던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사람들이 막 타고 다니는 그런 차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십구 년식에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는데요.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냥 신차급 차를 원하시는데 싼 거, 대신 연비도 좋아야 되고 상태도 좋아야 돼. 그럼 이 차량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량 상태 어떨지 같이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디자인 굉장히 이쁘죠. 귀염귀염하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성분들이 타기에는 아주 딱 괜찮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집 아파트에도 요걸 타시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준비를 한 거고요. 전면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한번 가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측면부 외관 상태 보고 있는데요. 와, 너무나 깔끔합니다. 특히나 요 아래쪽하고 휠베이스 쪽에 요게 가니쉬예요. 근데 지금 색 바라거나 그런 거 전혀 없죠. 중간중간 포인트도 들어가기 때문에 옆 라인도 굉장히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위쪽 보실 건데요. 위쪽에는 썬루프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런 식의 roof rack이 있기 때문에 그냥 캠핑 다니시거나 그런 분들에게는 좀 괜찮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뒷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만 갈면 좋을 것 같은데 앞에는 제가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퓨터 액세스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넘어갈 건데요. 후면부 디자인 너무나 귀여워요.
후면부가 너무나 귀여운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로 보여지고 있고요. 후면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공간 만나보실 건데요. 자, 트렁크 공간 보이시는 것처럼 거의 준준형 에스유브이급의 트렁크 공간이 나와요. 공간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장보거나 간단하게 차박 다니시는 분들, 간단하게 뭐 캠핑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긴 짐도 충분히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고요. 실내 컨디션 굉장히 깔끔한데요. 자, 일단 시트부터 만나보실 건데요. 시트 뭐 어디 오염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일단 시동을 걸기 전에 요 옆쪽에 보시면 요쪽에 열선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아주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디젤 차임에도 불구하고 실내로 유입되는 큰 소음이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잔진동 또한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아서 디젤차 조금 시끄러운데 뭐 잔진동 너무 그런데 하시는 분들 이 차 괜찮을 것 같아요. 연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삼만 사천삼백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해요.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앙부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자, 중앙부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크도 가능하고요. 블루투스도 됩니다. 그리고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경보 시스템도 있고요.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주차라든지 편의 안전, 요 안전에 한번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Active Safety Brake라고 해서 안전에 굉장히 좋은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볼보의 시티 세이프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보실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탑재되어 있고요. 우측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뒤로 가면은 순간순간 캡처를 해서 운전자에게 보여주는 rear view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에어컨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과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그립 컨트롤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 컵홀더 두 개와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아주 간단한 수납함 있고요. 위쪽 보실 건데요. 이씨엠 룸미러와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 열 넘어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냥 일반 성인 여성분이나 남성분이 탔을 때는 그렇게 좁지는 않은데 좀 체격이 좋으시고 좀 키가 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불편할 걸로 좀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깔끔하게 상태 좋고요. 자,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까지 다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천만 원 초반에 완전 가성비입니다. 말 그대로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연비 좋고 그리고 디자인 신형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 이 차량 가성비 있게 타기엔 좋은 거지, 제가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막 좋아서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진짜 가성비로서 생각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요런 차 깔끔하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